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백십삼 조 보세운송 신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세운송 신고라는 것은 이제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 이미 다 공부하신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부산으로 입항한 물, 물품이요. 어, 우리 뭐 서울세관에서 통관을 하고 싶습니다. 그럼 서울세관으로 우리가 이동시키는 그 운송, 그것을 보세운송이라고 합니다. 이 보세운송은요, 원칙적으로 신고사항입니다. 근데 특정한 물품의 경우에는 우리 승인을 요합니다. 승인. 네, 그 부분을 여러분 좀 기억을 하시고요. 보세운송할 때 원칙적으로 우리 신고사항이다. 그리고 특정한 물품의 경우에는 승인을 받아야 한다. 뭐 위험물 등 같은 것들이 우리 승인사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중요한 사항, 보세운송을 할 때는요, 물품을 검사합니다. 어떤 물품이 이제 보세운송으로 되는지. 일단 외국 물품 상태로 국내에서 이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검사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물품이 사라지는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담보 제공을 받습니다. 담보 제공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 써놓으시죠. 우리 보세 운송하는 경우에 원칙적으로 첫 번째 신고한다. 특정한 경우에 승인받는다. 두 번째는 우리가 물품 검사한다. 세 번째는 담보 제공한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네 번째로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 길이요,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보세운송 통로가요, 지정이 되어 있다. 보세운송 통로. 이게 네 번째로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우리가 도착을 하게 되면 반드시 도착 보고라는 것을 합니다. 지금 제가 이제 법문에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도착 보고라는 것을 합니다. 도착 보고를 하고요. 그 기간이 경과했을 때에는 관세를 징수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그 여섯 가지 정도를 외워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보세운송은 신고사항이다. 원칙적으로. 그런데 위험물품 등의 경우에는 승인을 한다. 그리고 물품 검사한다. 그리고 담보 제공받는다. 그리고 보세운송 통로가 있다. 네 번째로 중요하고요. 도착했을 때는 우리 도착 보고를 한다. 그리고 기간이 경과됐을 때는 관세를 징수한다. 뭐 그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보세운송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하나 적어두시죠. 이게 관세청 고시가 있습니다. 보세운송은 써보실게요. 관세청 고시가 있다. 그래서 우리 법률에서 정하고 시행령에서 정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시행규칙에서 정하는 사항이 있는데요. 시행규칙에서도 다시 우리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로 이제 돌릴 수가 있거든요. 고시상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청장이 정한다라는 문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요. 여기 이 항에서도 보면 여기 하나 밑줄 다른 색깔로 표시하시죠. 관세청장이 정한다. 여기 이 항에 있죠. 그리고 삼 항에도 보시면요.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 항에서도 보면 관세청장이 따로 정하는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이백십오 조, 이백십오 조에서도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 다른 색깔로 밑줄 치시고요. 여기 이백십육 조에서도요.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런 표현 나오고 그 밑에 또 관세청장이 정하는 기간이라는 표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행령에서도요. 관세뿐만 아니라 시행령에서도요. 관세청장이 뭐 정하는 물품 뭐 이런 문구가 이제 곳곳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관세청장이라는 그게 어떤 의미다? 보세 운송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관세청 고시가 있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십삼 조 보세운송 신고부터 보시겠습니다. 보세운송 하려는 물품은 이제 신고가 이제 필수다 이런 얘기입니다. 원칙이다. 일 항 외국 물품은 다음 각 호의 장소 간에 한정하여 외국 물품 그대로 운송할 수가 있다. 주시겠습니다. 외국 물품을 외국 물품 상태 그대로. 그리고 다만 이백사십팔 조에 따라서 수출 신고가 수리된 물품은 해당 물품이 장치된 장소에서 다음 각 호의 장소로 운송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출 신고가 수리된 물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생략을 합니다. 그런데 다음 각, 다음 각 호의 장소로 운송할 수 있는 특정한 경우로 이제 말하는 경우인데요. 그 다음 각 호의 장소가 어디냐면요. 그죠? 일, 일 항, 일 호 보시면 개항입니다. 그리고 보세구역 밑줄. 그리고 이백오십육 조에 따라서 허가된 장소. 이백오십육 조는요. 보세구역의 장치 허가 규정인데요. 우리 크기, 크기가 과다하여 우리가 보세구역에 장치할 수 없는 경우에 보세구역 외에 장치했었다라는 그, 그 규정을 공부하셨습니다. 사항 같은 경우에는 세관 관서, 그리고 오 호는 통관역, 그리고 육 호는 통관장이 되겠습니다. 통관역은요, 관세청장이 지정하죠. 그리고 통관장은 세관장이 정합니다. 그리고 통관우체국은 관세청장이 정한다. 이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통관장만 세관장이 정합니다. 통관역과 통관우체국은 관세청장이 정합니다.